안녕하세요. 안경할머니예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가. 오늘은 명품 핸드백을 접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요, 가방을 접을 색종이 한 장과 손잡이를 접을 색종이를 4등분해서 반을 자른 두 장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 끈 부분은요, 옆으로 4등분을 해가지고 또 반을 잘라서 두 장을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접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내가 노란색 핸드백을 접을 거니까 원하는 색을 밑으로 가게 해서 삼각접기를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돌려서 또 삼각접기를 하겠습니다. 자, 펴서 자, 마주보게 반을 접어줍니다. 여기도 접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또 반을 뒤로 접어줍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올려서 접어줄게요. 자, 다시 밑에 부분을 펴고 위에 접어져 있는 부분에 맞추어서 끝까지 올려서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또 펴니다. 다시 원래대로 접어주고 이 부분도 다시 펴서 자, 여기 꼭지점에 맞추어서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주름을 잡아 놓습니다. 그리고 돌려 볼게요. 여기서 또 삼각접기를 해서 자, 이 밑에 1cm 부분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1cm 정도를 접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름선, 여기 주름선에 맞추어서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여기도 올려서 접었습니다.
다시 펴볼게요. 거기다가 뒤집어서 자, 삼각형을 접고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어서 꼭꼭꼭꼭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은 주름선이 바깥으로 나오고, 그리고 중간에 삼각형의 안에 들어가는 부분은 주름선이 안으로 들어가게 접습니다. 여기는 안에 들어가 있죠. 근데 여기는 주름선이 바깥으로 나왔으니까 안으로 들어가게끔 접어볼게요.
끝부분에 가위로 자, 이렇게 접어 있는 부분을 밑으로 가게 해서 요 정도 선의 길이에 맞추어서 잘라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잘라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길이를 반을 접어주면은 됩니다. 그리고 반을 접어서 옆에 풀칠하면 되겠죠? 제가 미리 접어 놨으니까 이제 붙여 볼게요. 자, 요 밑에 풀칠을 하고요. 여기도 밑으로 풀칠을 하고요. 자, 여기다가 붙입니다. 또 여기도 붙일게요. 자, 뒤집습니다. 자, 여기도 밑에 풀칠을 하고요. 여기도 풀칠을 해서 붙이고요. 붙입니다. 자, 이렇게 손잡이를 붙이고 여기다 붙이고 이렇게 붙이면 돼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아까 전에 풀칠을 해놔서 분야게도 이렇게 붙으면은, 자, 이렇게 핸드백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접어놓은 예쁘게 접어놨어요. 자, 명품 핸드백 완성했습니다. 오늘 핸드백 접기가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